자, 여러분, 저는 지금 제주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오늘 왜 제주도에 왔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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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빠 전역하신 지 지금 일 년이 되지 않았습니까?
맞아요.
오빠 전역 일 년을 축하하기 위해서 제가 진짜 오늘 열심히 노력해서 몸만 오셨잖아요. 너무 좋지 않아요? 우와. <laughs> 좋다 좋다. 그 표정이 왜 이렇게 안 좋으세요?
맨날 집에서 보던 애랑 지금 제주도로 오니까 사실 여기를 지금 다른 여자랑 와야 되는데.
난 너를 사랑해. 난 너를 사랑해. 아, 뚠뚠뚠뚠뚠뚠. 음. 음. 빨리 와! 아니 왜? 왜요 왜?
이거 진짜 해야 돼?
뭔 소리야. 재밌다고. 내가 다 알아봤어.
파이팅.
아 빨리 오라고! 아 빨리 오라고!
유언장 썼냐?
유언장을 왜 써? 쫄보세요? 아 진짜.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떤 거 이용하러 오셨어요?
어, 뭐지?
네.
저희 재밌는 거요.
그냥 보세요. 여자친구 피 한 바퀴 해줘야지.
네?
네.
여자친구요?
아니에요?
저 친남매인데요?
남매.
아, 그래요? 아, 미안해요. 아, 너무 이뻐서.
와,
<laughs>
와, 진짜.
기분이 상당히 좋지 않아졌다 진짜.
자, 저희 회사는요.
아, 근데 나 진짜 너무 떨려서 말이 안 나와 지금. 아, 나 너무 이런 거 처음이라고.
촬영입니다.
어디 어디예요? 박민정 티비요. 저 알아요, 저 알아요. 저 알아요? 네. 박민정 티비 구독, 알람, 좋아요. 안 기분지? 어디까지 나가지? 오늘 파도가 너무 심한데 어떡해요? 유선 쓰고 가면 안 돼요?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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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늘 바람 얼마나 강한 편이에요?
제주도 앞바다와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는 비가 내리고 있고 바다의 물결은 제주도 앞바다에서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미터.
없던 배멀미가 생기는데?
어떻게 어떻게 사실 거예요?
아, 아 오빠 먼저 해!
먼저 아, 제가 먼저 살게요. 네.
오! 오빠! 죽지 마!
살아서 봅시다.
오빠, 죽지 마. 오빠. 내가 많이 괴롭히긴 했지만 내가 많이 사랑하는 거 알지? 오빠! 와, 멋있다, 멋있다! 와! 와!
엄마! 엄마!
어, 눈을 좀 감습니다.
언제 시작해요?
잠깐만요. 물이랑 가까워지고 있어요. 오, 야!
아, 안 돼요! 안 돼요! 오빠 괜찮아! 그러게 잘하지 있을 때. <laughs> 조금 달리고 그냥 빨리 담그고 빼버려요.
선장님!
아, 별거 없네.
물이랑 가까워요. 와!
<laughs> 아, 어떡해. 안쓰러워서.
와! 저 언제 내려갑니까?
뭐라고?
잘 가세요! 다음은 너야!
보고 잡아주시고요. 잠깐만요.
안녕!
나 어딨어? 나 어딨어? 나 어딨어?
야, 삼 미터도 안 올라갔어.
아, 여긴데? 오, 재밌다. 오, 재밌는데요? 여러분, 저 하늘에 있어요. <laughs> 오, 바다를 한눈에 볼 수 있네요. 여기서 바다가 다 보여요. 너무 멀어지지 마세요. 너무 높아! 너무 높아! 너무 높아!
아, 십 년 묵은 체중이 내려간다.
이제 그만! 이제 그만해주세요! 이제 그만이라고 말했는데! 이렇게 남매가 다릅니다. 누구는 그냥 남잔데도 이런 거 무서워하고 아주 그냥.
뭐, 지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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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괜찮은데?
아까 한 삼십 센티미터 떨어지니까 줄에 손 안 닿으니까 막 이래가지고 내가
<laughs> 아니 아니야.
내가 그냥 손 이렇게
처음엔 조금 무서울 수 있어요. 조금. 근데 그 조금을 이기고 나면 그때부터 신세계야. 아주 그냥 물고기 니모를 찾아서랄까?
근데
나는 다른 거 더 타고 싶어. 나 바나나 보트 타고 싶은데 지금? 쪼다는 이런 거 못하지. 아유, 잘 있어. 물고기들의 밥이나 되라고.
빠진 사람이 밥 사기.
그래, 빠지는 사람이 밥 사라. 소고기. 오케이. 도전!
살아 살아서 봅시다.
안녕. 안 돼!
I love 제주.
오빠 달려! <laughs> 달리란다고 진짜 달리시면 안 돼요!
오.
아! 아니야, 살살 달려줘!
야, 빠르다. 아, 얼굴 어차피.
그만, 그만, 그만해주세요. 그만, 그만, 그만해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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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물이 앞을 가린다 진짜.
잘못했어.
아, 올해 소원 하나 말해.
아, 무슨 오래 소원? 오래 소원?
일단 나부터 살자. 네, 아주 아, 오빠 달려를 괜히 했네요. 어, 오빠 달려 다시 나오면 안 되겠어요. 아, 힘들어. 아, 왜 이래? 정신 차려, 잡아줄게. 괜찮아?
와.
어, 조심 조심. 아, 괜찮아? 아이고, 어머, 괜찮아 오빠? 오빠, 어떡해. 아, 여러분, 제가 드디어 오빠한테 소고기를 얻어먹는 날이 오네요. 진짜 소고기는커녕 돼지고기도 못 얻어먹어봤는데, 아, 좋습니다.
도착했어요.
도루럭? 도루럭? 뭐 하자는 거예요, 지금?
왜요?
우럭이 웬
빠진 사람이 사기로 했잖아요? 그래, 네가 나 강제로 밀어가지고 빠졌으니까 메뉴는 내가 정하는 걸로. 인정?
노인정, 할머니는 노인정, 민정이는 유치원.
유치장. 여기가 우럭하는 집이에요. 우럭이 맛있는 집인데, 우럭 아세요? 우럭?
물고기.
그건 네 뇌고.
아니, 물고기 아니야?
이 우럭이 그 이 무태서 올라온 귀한 분한테 대접하는 제주의 전통적인 향토 음식이다.
맞잖아.
그 옛날에 조선 후기에 최고로 유명한 이제 실학자 추사 김정희라는 분이 계세요.
응. 자.
조선 후기 최고의 실학자께서 이걸 굉장히 즐겨 드셨다고 합니다.
응, 응.
이 제주도에 유배 오셨거든.
음.
일단 제가 끌고 오긴 했지만 한번 드셔보시면은 어, 정말 맛있을 거예요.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게 왜냐면 내가 전 여친이랑 먹고 와가지고. 음식 언제 나오네?
음식 언제 나오죠? 배고파. 잘 먹겠습니다. 아, 나 이거 진짜 오징어 지리곤데요, 여러분?
먹방은 우리 전문이 아닌데.
그니까 아, 내가 잘 못 먹는데. 아, 우선 한번 어떻게 드시는지 보여주시죠.
아니, 드세요.
아, 어떻게 먹는 건데?
젓가락으로 찝어서요.
<laughs> 네, 드셔보세요. 아, 뭐야 진짜. <laughs> 진정한 먹방하는 사람은 맛있게 두피를 해야 해. 이렇게 양념을 해서 우럭이랑 이거랑 해서
음.
음.
아, 맛있다.
음. 저는 짠 거를 좋아하는데 맛있게 짠 느낌입니다. 뭔가 양념 맛이 남달라. 저는 우선 진짜 양념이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난 이 양념 집에 싸가고 싶어.
이거 보니까 우럭이랑 전복이랑 새우를 먼저 먹어.
응. 응, 응.
그 다음에 밥이랑 시래기랑 비벼 먹으면은 그게 완전 마무리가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오늘은 저녁은 내가 먹고 싶은 거 먹었고 내일은 뭐 하지?
응. 아, 우선 저희는 내가 또 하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나 서핑이 너무 배워보고 싶은 거야. 진짜로 서핑에 대한 그런 로망이 있단 말이야. 서핑 겁나 멋있게 이렇게 일어서가지고 탁 해가지고 아주 그냥 막 아주 그냥 로망이 있어가지고 우리 내일 우선 서핑을 배울 거야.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놀러 왔는데 뭘 자꾸 배워야 돼?
응. <laughs> 아니, 아니.
<laughs> 구경하고 먹고 이러면 안 돼?
아, 물론 먹방도 좋지만 요새는 이렇게 막 배우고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즐길 게 많다니까? 그러니까 내일은 서핑을 배우고 말고기를 먹을 겁니다. 말고기를 먹을 겁니다.
아니,
저는 그렇게 말벅지가 좋더라고요. <laughs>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진짜 내일 지켜봐 주세요, 여러분.
내일 우리는 서핑으로 맞짱 뜰 겁니다.
맞짱. 그러면 내일 봐요.
안녕.